안녕하세요. 공대남편입니다. 노화 관리는 최근 모든 사람들의 관심사입니다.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건강하게 노화를 맞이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NMN, 레스베라트롤, 피세틴과 노화의 상관관계에 대한 건강 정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리쥬브코어의 NMN, 레스베라트롤, 피세틴에 대해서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NMN, 레스베라트롤, 피세틴과 노화의 상관관계. 노화는 모든 생명체가 겪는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신체 기능이 점차 저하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NMN, 레스베라트롤, 피세틴과 같은 물질이 노화 과정을 늦추고 건강한 수명을 연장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노화와 NMN, 레스베라트롤, 피세틴의 상관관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또한 이들 물질이 어떻게 시너지를 발휘하여 노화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노화. 노화는 세포의 기능이 감소하고 조직과 기관이 점차 쇠퇴하는 과정입니다. 노화는 유전적 요인, 환경적 요인, 생활습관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노화는 세포의 손상, 염증, 산화 스트레스, 텔로미어 단축 등을 포함한 복잡한 생물학적 과정에 의해 촉진됩니다. 이러한 과정은 결국 신체의 기능 저하, 질병 발생 증가, 생명력 감소를 초래합니다. 노화 과정은 피할 수 없지만 노화 관리를 통해 건강한 수명을 연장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 충분한 수면 등은 노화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대표적인 방법입니다. 또한 최근 연구에서는 특정 영양소와 보충제가 노화를 관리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NMN. 엔엠엔은 나이아신에서 유래된 물질로 엔에이디 플러스의 전구체로 알려져 있습니다. 엔에이디 플러스는 세포 에너지 생산과 디엔에이 복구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조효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체내 엔에이디 플러스 수치가 감소하여 세포 기능이 저하되고 노화가 촉진됩니다. 엔엠엔을 보충하면 엔에이디 플러스 수치를 증가시켜 이러한 노화 과정을 늦출 수 있습니다. 엔엠엔은 세포 에너지 대사를 활성화하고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향상시키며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엔엠엔은 생명 연장, 체력 향상, 인지기능 개선, 혈당 조절 등 다양한 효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엔엠엔은 노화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레스베라트롤. 레스베라트롤은 포도, 땅콩, 베리류 등에서 자연적으로 발견되는 폴리페놀 화합물입니다. 레스베라트롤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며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레스베라트롤은 시르투인이라는 단백질을 활성화하여 세포의 생존과 수명을 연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레스베라트롤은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암 발생을 억제하며 인지 기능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레스베라트롤은 당 대사를 개선하여 당뇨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다양한 효능 덕분에 레스베라트롤은 노화 관리와 건강 증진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피세틴. 피세틴은 딸기, 사과, 양파, 감귤류 등에서 발견되는 플라보노이드 화합물입니다. 피세틴은 항산화 및 항염증 작용을 통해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 과정을 늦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피세틴은 시르투인 활성화, 세포 생존 촉진, 자가포식 활성화 등 다양한 메커니즘을 통해 노화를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피세틴은 인지 기능을 강화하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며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피세틴은 혈당 수치를 조절하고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효능 덕분에 피세틴은 노화 관리와 전반적인 건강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NMN, 레스베라트롤, 피세틴의 시너지. NMN, 레스베라트롤, 피세틴의 시너지는 노화 관리와 건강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들 세 가지 물질은 각각 다른 메커니즘을 통해 세포 기능을 향상시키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NMN은 엔에이디 플러스 수치를 증가시켜 세포 에너지 대사를 활성화하고, 레스베라트롤은 시르투인을 활성화하여 세포 생존과 수명을 연장하며, 피세틴은 항산화 및 항염증 작용을 통해 세포를 보호합니다. 이들 물질을 함께 섭취하면 시너지 효과를 통해 더 큰 건강 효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NMN과 레스베라트롤을 함께 섭취하면 엔에이디 플러스 수치가 더욱 증가하고 시르투인 활성화가 촉진되어 세포 기능이 더욱 향상됩니다. 피세틴은 이러한 효과를 보완하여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며 전반적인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는 과정이지만 NMN, 레스베라트롤, 피세틴과 같은 물질을 통해 그 속도를 늦추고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들 물질은 각각의 독특한 메커니즘을 통해 세포 기능을 향상시키고 노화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NMN, 레스베라트롤, 피세틴의 시너지는 더욱 큰 건강 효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리쥬브코어에서는 NMN, 피세틴, 트랜스 레스베라트롤 삼 종의 패키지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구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NMN의 순도가 매우 높은 원료만을 사용한 고품질의 제품을 제공하여 더욱 믿을 수 있는 구성으로 만나보실 수 있죠.
최근 NMN의 효능이 널리 알려지며 NMN을 제공하는 업체들이 약 육천 개가량으로 늘어났는데요. 믿을 수 있는 NMN 제품을 찾아 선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부분으로 대두되고 있죠. 그렇다면 믿을 수 있는 NMN 제품은 어떤 포인트를 중점적으로 따져봐야 하는 걸까요? 브랜드와 함량, 순도. 위 세 가지 포인트는 믿을 수 있는 NMN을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부분입니다. 리쥬브코어 NMN은 일일 권장 섭취량 최대치인 NMN 오백 밀리그램을 함유하고 있으면서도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에 달하는 굉장히 고품질의 원료를 사용한 제품만을 제공합니다. 최대 용량, 최고 순도에 검증된 프리미엄 NMN 원료만을 사용한 믿을 수 있는 제품이죠. NMN을 섭취할 때에는 섭취량이 얼마나 되는지도 중요한데요. 일본의 연구팀에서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 매일 최대 오백 밀리그램의 NMN을 섭취했을 때 안전성과 내약성이 우수하다는 연구 결과를 제시했습니다. 이런 부분만 확인해도 리쥬브코어의 NMN은 철저한 설계와 검증을 토대로 만들어진 제품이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NMN은 순도 또한 중요합니다. NMN의 순도는 NMN의 흡수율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리쥬브코어는 글로벌 원료 검사, 검증 및 기관에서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인증받은 프리미엄 원료만을 사용해 NMN을 제공합니다. 검증된 원료만을 사용한다는 점에서 더욱 믿을 수 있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피세틴의 경우도 흡수율을 높일 수 있도록 순도를 max 구십팔 퍼센트로 관리하면서 바이오페린, 아스코르빅산 비타민C, 엠씨티 코코넛 파우더를 함유한 복합 제제로 만들어져 시너지를 높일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안전하고 철저한 품질 관리하에 제조된 제품인 만큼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트랜스 레스베라트롤도 마찬가지로 순도 구십팔 퍼센트의 프리미엄 원료를 사용하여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세 종의 제품 모두 섭취에 부담 없는 작은 캡슐 크기로 제공되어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으며 식물성 캡슐로 만들어져 신체에 부담 없이 동물성 캡슐보다 더 잘 녹는 방식으로 제공됩니다. 특히나 트랜스 레스베라트롤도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제품들과 마찬가지로 원료 자체를 그대로 사용한 것이 아닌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바이오페린을 함께 첨가해 만들어졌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느껴졌습니다. 리쥬브코어는 자체적으로 꾸준히 제품 품질 향상을 위해 계속해서 연구개발을 진행하고 있으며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구성을 만들어냈다는 점만 보더라도 믿고 선택할 수 있는 제품으로 느껴졌습니다. NMN 초창기부터 현재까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순도 흡수율이 뛰어난 구성으로 제공한다는 점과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구성으로 만들어졌다는 점, 실제 원료들의 분석 결과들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리쥬브코어의 제품들은 기타 저가의 NMN 제품들과의 차별점이 확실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최고의 품질로 만나볼 수 있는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구성의 NMN 관련 제품군을 찾으셨던 분들이라면 한번 선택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